섬뜩한 살인마로 변신한 배우들 다음 주인공은 박용우 씨입니다. 삼 년 만에 컴백한 박용우 씨의 신작 드라마 메스를 든 사냥꾼.
세연아, 출장 가야지.
지난 칠 일 새벽 경기도 용천시에서 이십 대 여성의 변사체가 발견됐습니다.
해당 사건은 에스엔에스에서 일명 재단사 살인사건이라 불리며.
아마 이게 첫 살인은 아닐 겁니다.
이 작품은 한 연쇄 살인사건과 밀접한 관련을 지닌 천재 부검의로부터 시작됩니다.
범인 잡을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게 왜
그 이유인즉 재단사 살인사건 피해자의 시신에서 이십 년 전 죽은
너무 익숙.
이런 연쇄살인범들은 보통 과시욕이 있거든요.
아빠의 흔적을 발견했기 때문이었죠.
하나뿐인 내 딸 생일 축하해.
여기서 죽은 줄 알았던 살인자 아빠 윤조균 역을 맡은 박용우 씨.
집에 온 걸 환영해, 내 딸.
그는 평소엔 사람 좋은 세탁소 사장을 연기하다가도 인체 해부에 진심인 연쇄 살인마의 이면을 완벽하게 그려내 호평받았는데요. 역시